한결같은 마음은 걸작을 낳는 법이지요.
빙글빙글빙글, 오늘의 위시캣 나와라!
우와! 냥! 내 이름은 아트냥!
아트냥은 위시캣계의 넘버원 아티스트입니다. 아트냥이 그린 그림은 모두 어마어마한 가치로 평가받고 있죠.
아트냥의 소품, 캔버스, 붓.
요리코냥, 저리코냥, 냥냥, 냥!
아트냥의 마법, 그림을 잘 그리게 하는 마법.
아트는 하트!
오늘의 위시캣은 마음으로 그리는 화가, 아티스트 위시캣 아트냥이야.
안나의 마음이 가는 대로 먼저 그려봐요. 음, 그런 일이 있었.
등장하자마자 위시캣이 줄을 설 만큼 엄청난 아티스트인가 봐.
친구를 위로하기 위한 그림이라. 그런 거라면 내가 도와줘야지요.
귀여운 사인도 마음에 드는걸.
단, 한 번에 좋은 그림이 나오기는 어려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잘 안 돼도 괜찮아. 끝까지 그려보는 거야. 음, 그럼 한번 볼까요?
어, 일단 다 그리긴 했는데. 음, 어, 나랑 똑같아냐? 백 퍼센트 안 똑같은데요.
어? 아트는 하트! 안나가 그린 느낌 괜찮은데요? 그럼 이제 미나를 그려볼까요?
으, 안 돼! 몇 번을 그려봐도 느낌이 오질 않아. 나 도저히 안 되겠어.
여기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친구를 위로해주고 싶어 했잖아요.
어, 아트냥.
거기다가 이렇게 상냥한 선생님이라니 최고의 스승님이야.
로라를 위해 좋아요. 이거 좋네요. 아트냥, 정말 고마워. 로라가 엄청 좋아했어. 응?
맞는 말씀.
안나의 코멘트.
뭐 살짝 슬럼프이긴 하지만 아이냥 모델이 되어주세요.
<laughs> 모델이다냥.
나는 한 것도 없는데 슬럼프를 극복하고 나타나다니. 내 덕이라고는 하지만 난 진짜 한 게 없는데.
이 행복한 기분을 그림으로 그려볼까? 나도 나도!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군요.
<laughs> 나도 안나 덕분에 슬럼프를 극복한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예술가들의 세계인 걸까? 알 수가 없네.